정파의 비밀 살수로 키워진 주인공은 살수의 삶을 청산하고 자유롭게 살아보기 위해 무림맹을 탈출하지만 붙잡히게 되고 인생을 탈출하게 됩니다. 리뷰 끝. 그렇게 탈출한 영혼은 천국으로 가지 못하고 주화입마에 빠져 백치가 되어버린 마교교주 셋째 제자의 몸으로 들어가 주인공은 환생을 하게 됩니다. 환생한 주인공은 이번에야말로 자유를 얻기 위해 마교 내에서 자신의 무공과 세력을 점점 키워나가는 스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네이버 실시간 순위 상위권에 위치한 글이지만 저는 이 소설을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심도 있는 명작도 가볍게 보는 킬링타임 소설도 좋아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독자가 머리를 비우고 보는 킬링타임 소설이라고 해도 작가님까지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너무 무념무상으로 글을 쓰신 것 같아 이건. 일단 주인공은 과거에 천하 십 대 고수에 들 정도로 무공이 높았고 모든 진법에 숙달할 정도로 머리가 좋았습니다. 애시당초 최고의 살수란 설정인데 주인공이 멍청하면 안 되죠. 하지만 이 작품의 주인공은 매우 멍청합니다. 일단 일을 저질러 놓고 나서 그 후에 자신이 어떤 멍청한 짓을 했는지 깨닫는 타입이죠. 이런 유형의 사람이 치밀함이 제일 중요한 살수였다면 진작에 나가 뒤졌을 텐데 최고의 살수였다니 이해가 안 되는 장면입니다. 그냥 무공이 강했던 고수라는 설정으로 밀고 나가지 왜 하필 살수라는 사족을 붙여서 이런 설정 오류를 만드는지 이해가 잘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살수가 멋있어 보이잖아. 뭐 강력한 무공으로 모자란 지능을 채웠다고 칩시다. 하지만 마교의 십 대 무공 비급을 호위무사가 비구호에서 가볍게 꺼내 주인공에게 배달하는 장면에서 저는 하차를 결심했습니다. 아니 권한이 그리 높지도 않은 일반 무인이 어떻게 마교의 최고 무공 비급을 대여점에서 빌리는 오백 원짜리 양판소를 꺼내듯이 빌려와서 주인공에게 전달하는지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더군요. 이 장면 외에도 자잘한 설정 오류들이 거슬려 하차를 결심했습니다. 진정한 고수는 이런 설정 오류 따위는 무시하고 읽는 게 맞는데 저는 아직 그런 무념무상의 깨달음을 얻진 못한 것 같습니다. 이 작가님의 전작인 풍운전신은 억지 사이다만 주구장창 먹이는 소설이라서 위장에 빵꾸가 날 것 같아 하차를 결심했는데 이번 작품도 이렇게 끝까지 가질 못하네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작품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당신의 선발대 라이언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